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육 단 대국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빨리 좀 둘게요. 이제 컨셉이 속기인데 요즘에 속기를 안 둔다라는 제가 네, 피드백을 받았어서 아, 이제 빨리 두면 이제 약간 이길 자신은 없어요. 이제 요즘에 다들 잘 둬서 와, 육 단도 힘듭니다. 사실 칠 단에서는 어떻게 버텼는지. 뭐 사실 이거는 그렇게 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무리해서 이렇게 둘 필요가 없다라고 순간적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막아서 어차피 후수거든요. 되게 한 칸, 한 칸 뛸려나? 괜히 여기 둘 시간을 지금 와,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야, 굉장히 강력하게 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몰라. 나도 이제 참지 않겠어. 이제
하나, 둘,
뭐 이제 와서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으로 나가면 되겠죠?
이제 흑돌들이 여기 쌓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침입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할 수도 있죠. 받아라 이거죠. 이제 바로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을 둘 때 이건 그냥 늘어져서 자칫 이거 악수가 될 수도 있죠. 쭉쭉 느네 그냥. 음, 저는 이제 열로 둡니다. 백이 여기 함부로 못 늘죠. 흑이 확 여기로 이제 두면 이쪽을 받으면, 그쵸. 바로는 힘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차이가 있나? 호구 치려고. 저도 이쪽을 붙여서 백이 여기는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여기 제압되는 순간 흑이 너무 두터워서
하나, 둘, 셋,
요석이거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조금 악수긴 한데 이제 여기 두면 이쪽을 뭐 입고 있는 게 아니라 쌍립을 서버립니다. 어? 뭐야? 뭐 하려는 거죠, 이게? 응? 응? 음, 좀 이해할 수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젖히는 게 낫겠다. 여기 두나? 아무리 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유리한 싸움이거든요.
사실 여기서 지금 쌍립 써도 되거든요. 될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냥 이어도 되겠다. 이제 여기로 있습니다. 뭐 잘못 봤나? 먹여치는 게 있기 때문에 한수 빠릅니다. 야, 이거 꽁승 하나 먹나요? 꽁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것만 살면 이기네요, 정말. 또 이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패? 아, 패 아니구나. 그냥 먹어도 되죠. 음, 차이 없습니다. 꼬부려 들어가서. 어? 드디어 꽁승 하나 먹나, 먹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먹을 수 있는지 참. 여기를 두겠죠, 뭐. 어? 잠깐만. 그러면 살 수 있는 기회를 그냥 줘버렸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뭐, 줘도 되고. 나가서. 자, 이제 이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여기 또 선수거든요. 그래서 요건 다 이어진 겁니다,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 음, 빨리, 빨리 끊으셨네. 이 자체로도 지금 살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서. 아니다, 잠깐만. 끊기긴 끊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또 바둑이 힘들게 또 늘겠죠? 아, 요거는 좀 잡혀줘야 되나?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모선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이게 뭐야? 그러면 하나 젖히는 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붙어서 요건 그냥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걸 두다가 여기 이어버리면 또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음, 그냥 사는 게 낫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살아야겠다. 차라리 여기 선수를 잡고 다른 데 두는 게 낫겠네. 또, 또 백은 여기도 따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따야 돼서.
두 번 남았습니다.
근데 그건마저도 허용을 안 하겠다라는 거라서 여기 이제 있습니다.
하나, 둘,
백이 참 둬야 될 때가 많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이쪽도 견제를 해야 되고 결국엔 둘 때 여기서 딱 살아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이제 확실히 살았죠. 음. 네. 뒷맛도 깨끗하게 사라졌고,
하나, 둘, 셋,
여기를 틀어막게 되면 틀어막을 수는 없는. 어? 뭐야 이거? 다시 살 기회를 <laughs> 주겠습니다. 다시 불리하기 때문에 나갑니다. 이거 살 기회를 드렸는데도 잠깐 나오겠죠? 그냥 여기 이런 방법도 있죠. 하나 더 늘고.
하나, 둘, 셋,
굉장히 유리합니다, 지금. 쪽으로 단수 쳐서. 이을 수가 없죠. 뭐 이쯤 해두고 오늘 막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젖힌 다음에 먹여치면 옥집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냥 먹여쳐서 에이 그냥 두자. 요걸 따겠죠. 근데 워낙 두터워서. 잠깐만. 아, 사는구나. 이거 나올 수가 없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칠 수가 없네. 아, 패. 저 유리하기 때문에 또 이거 살아버리는군요.
아, 잠깐만. 이거 막, 막아버리네? 아, 이거 교환을 일부러 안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크게 가네? <laughs> 막아서 가네. 뭐, 어쨌든 여기는 근데, 음, 잡힐 일은 없겠죠. 쫄아서 여기 둡니다, 그냥.
하나, 둘,
한 수 버려도 유리하다라고 보이거든요. 네. 근데 막상 보면 또 집이 많이 없어졌어요.
하나, 둘, 셋, 넷.
유리하긴 한데, 또 아마 줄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 겁니다. 어, 이런 거나 빨리 봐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뒤만 지켜도 괜찮지 않나. 이거 끊는 걸 볼 것 같은데.
하나, 둘,
아, 요런 수가 진짜 기분이 안 좋거든요. 끊으려고 하는데, 이거 이거 한지만 것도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아, 너무 늘고 싶다.
하나, 둘,
먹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아, 이게 또 개가바둑이 되네.
하나,
음. 여기가 좀 크거든요. 그리고 여기. 끊으면 절대 안 됩니다. 뒤로 돌려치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알고 있죠. 근데 이게 선수가 된다는 게 크죠. 안 잡으면, 아, 이걸 안 지키면 끝납니다. 아, 여기서 못 버티고, 음, 제가 검토, 아니, 평소 판단 해보면 한 열여덟 집, 스무 집? 아, 열여덟, 열다섯, 어, 열다섯 집 정도. 음. 오, 그래도, 야, 육 단 한 판 이기, 이기기 힘드네요. 진짜 오랜만에 승리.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